<laughs> 잠깐만, 파방 안 했어. 자, 창고에서 빌렸습니다. 자, 요 무기, 요거를 이제 어떻게 수술을 하느냐. 아, 무기 여기 있어요. 무기가 지금 공이 3추? 3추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무기 2추로 뽑고 17성까지 오늘 달 생각입니다. 제가 사실 캐시 충전해서 풀가 팔고 있는 이유가 강화하려고 좀 했어요. 그래서 아케인 완작부터 환불 그리고 스타포스까지 가능하면 아래 뭐 있지? 소울도 달아야 되거든요. 소울도 한번 달아보고 해볼게요. 저도 이제 상위 보스 가려고 생각 중이라 보공이, 그니까 지금 무기랑 보시면 아래 짬제가 6% 정도 차이가 나고요. 공 한 줄 차이 나고 윗짬은 보공 차이 납니다. <laughs> 어차피 뭐 17성까지 터지진 않으니까 작을 한번 해보려고요. 일단 환불작부터 좀 하겠습니다. 제가 이날만은 기다렸어요. 지금 5400개 정도 강환불도 좀 모아뒀고 큰일 난다. 어허. 일단 2추? 2추 정도면 되나? 환불 3개를 사서 환불작부터 좀 할게요. 이거를 하려고 했지 내가 오늘. 자, 일단 3추인가 4추 정도 될 거예요 지금. 이거 140인가? 몇이었지? 아무튼 돌리겠습니다. 자, 꽝. 오, 133이 2추인가 보다. 133에 올스탯 5%. 자, 안 뜨구나 생각보다. 다음 캐릭터 3개 알겠습니다. 이따 제 거 써보고 안 뜨면 말씀드릴게요. 4추에 데미지 올스탯 050이 떠. <laughs> 050도 뜨구나 아케인 대거에. 알겠습니다. 73에 데미지 4% 패스. 자, 다음 고! 공빵 공빵. 말견서가 없다. 자, 경험치를 제물로 바쳐서 자, 쭉 돌리겠습니다. 마력 2추, 3추? 어? 잠깐만, 이거면 쓸만하지 않아요? <laughs> 02추에 데미지 올스탯. <laughs> 너무 빨리 끝났어. 알겠습니다. 추업은 여기서 떴고요. 아, 우리 저팔이 효자네. 02추에 데미지랑 올스탯 요걸로 사용하겠습니다. 다음은 손재주가 만렙인지. 아, 손재주가 만렙이 아니니까 프론으로 가야 되겠다. 아, 프론 캐릭터 왜 더벅머리냐고요?
마네킹 어디 있었지? 아, 마네킹 바꿔드릴게요. 자, 토벤머리 됐습니다. <laughs> 오늘이 일요일이어서 피버타임 있으니까 이걸로 대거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보통 15% 몇 장 정도 들어가야 그냥 쓰나요? 아니, 5개? 5개, 6개면 되죠? 갑시다, 갑시다. 자, 첫트 성공! 실패. 와, 주문 연적 들어가는 개수 봐. 너무. 자, 두 번째 성공. 세 번째 성공. 실패. 네 번째 성공? 루미너스 안 해봤습니다. 황금망치에서 만약에 성공해서 성공한다 그러면 쭉 올려볼게요. 아, 5개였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커트라인. 그러면은 이노센트 한 번만 더 밀어보고, 한 번만 밀어보고, 그리고 만약에 그 다음 또 4개다 그럼 그냥 할게요. 그거는 좀 아까운데? 아, 그렇지. 다시 15%로 지르겠습니다. 5개, 5개. 자, 성공. 다시 밀고 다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성공하면 된다. 그렇지. 아, 5개. 나이스. 좋아, 좋아. 여기서 황금망치 100%로 살리고 100줌을 먼저 쭉 살릴게요. 순백을. 그렇지. 하나 성공. 좋아, 좋아. 그렇지. 아, 다 성공했다. 일단 15% 4개 질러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어? 괜찮아. 하나 성공했으면 됐지 뭐. 자, 강화할게요. 한 2개 정도만 붙어주면은 봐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하나 더. 나쁘지 않아. 아, 완전 좋지. 이 정도면. 하나만 더 살리면 된다. 그렇지. 자, 도전. 오, 완작 성공. 자, 15% 완작 성공했습니다. 오, 좋아, 좋아. 이제 파방하고 강화만 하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노르테유 넘어가서 할게요. 일단 아케인 무기는 파방을 해야 돼가지고 생각보다 메소가 많이 먹을 것 같아요. 55억으로 시작을 해서, 자, 과연 얼마 먹고 17성 다는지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어? 아니 잠깐만, 이성을 먹어야 <laughs> 이건 아니지. 그래 그래, 쭉쭉 올라가야지 10성까지는. <laughs> 나 파방이 아마 12성인가? 자, 10성 왔습니다. 와, 한 번 하는데 1000만원이야. 좋아 좋아. 아, 무기를 터트린 게 아니고요, 다른 무기예요. <laughs> 다른 무기입니다. 자, 쭉쭉 올라갈게요. 아, 13성 정도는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왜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재미없게. 2억 썼어요. 올라가자. 그렇지. 여기서부터 이제 파방해야 되죠. 1800만원인데 파방하면은 3800만원이에요. <laughs> 배 이상으로 뛰네 가격이. 아이고 아파. 다시 파방 체크. 17성이 목표입니다. <laughs> 잠깐만, 파방 안 했어. <laughs> 아, 이게 떨어졌다. 다시 파방. 오, 조심 조심. 자, 회로 돌아갑니다. 제발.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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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쭉 갈게요, 쭉. 와, 이제 강화하면 <laughs> 1억 3,500만 원이에요. 우와, 너무 아프다. 자, 다 왔어요. 이거 돈만 이제 때려 부으면은 금방 됩니다. 그렇지. 끝났어, 끝났어. 그렇지. 끝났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한 20억, 22억 정도 써가지고 21억? 21억 써서 완작했어요. 아, 18성 안 돼요, 선생님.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 파방, <laughs> 아우, 안 돼, 안 돼, 안 돼. 18성을 굳이 갈 필요가 없어가지고. 그리고 소울을 지금 발라야 되는데, 소울 뭐 바를까요? 소울을, 아, 사냥할 때 좀 도움되게 설치루시드 해볼까? 괜찮아.
형 18성 맛만 보자.
아, 안 돼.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살려주세요. 루시드? 어? 아, 루시드 너무 비싸다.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루시드를 제가 만들게요. 일반 루시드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거를 적용을 시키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자, 루시드 나왔어요. 자, 이거 낄게요. 자, 스탯공은 한 32만 정도 오르고요. 32만? 다행히도 데미지랑 올스텝퍼가 있어서 조금은 어떻게 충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이제 버닝이 있어? 자, 루시드 이제 돌아왔습니다. 자, 8번 여기다가 깔아볼까? 오! 잘 잡나? 어? 뭐야? <laughs> 왜 투기를 안 나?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왜 투기를 안 나지? 다른 소울 살게요. 여러분들 소울 어떤 거 썼으면 좋을 것 같으세요? 위블퀸, <laughs> 위데미, 위듐 캐리어? 와, 당신들 이거 돈 많으신가 봐요. <laughs> 그럼 이렇게 할게요. 여기 지금 수, 데미안, 윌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위대한 뜨면 그거 지를게요. 만약에 위대한 뜬다, 그거 바로 그냥 가버리겠습니다. 자, 갈게요. 스우부터. 자, 상남자야. 하나, 둘, 셋! 빛나수. 괜찮아, 괜찮아. 넌 괜찮아. 자, 데미안, 기운찬, 윌. 아, 맞다, 맞다, 맞다. 방법이 또 있네. 벨룸, 매그너스, 아까 이런 말고 그 쓸만한 애들을 다 갖고 오는 거지. 불퀸, 시그너스, 요렇게. 맞죠, 맞죠, 맞죠.
단돈 2억으로 가는 18성이 베스트인데 이응지읒?
아니야, 아니야. 터져, 터져, 진짜. 아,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안 될 것 같아, 진짜. 터지진 않겠지? 그렇지. 아, 제발 한 번만. 제발! 됐다, 됐다, 됐다. 아, 18성 달았습니다. 이제 안 할 거예요. 진짜 안 해.
인데.
아니, 터지면은 7만원으로 안 된다니까. 위메그 일단, 위메그 할게요, 위메그. 자, 1트. 화려한 루시드는 제가 뽑았지만 갈아버리고요.
현급발 지나면 안돼 우우우.
아, 돈도 없어서 못해, 이제. 공포나 보공? 웬만하면 그래도 공포가 떴으면 좋겠어요. 자, 첫 1트 도전!
짜잔. 소울 여기 있었지? 화려한 시그, 기운찬 매그, 강력한 매그, 날렵한 매그, 날렵한 매그.
형 근데 생각해보니까 19성 맛보는 거 어때? 원래 17이었잖아.
3트 도전! 자, 도전 4트 도전! 웬만하면 공포가 떴으면 좋겠어요. 보공! 보공이면 그냥 쓸까? 보공 뜰게요. 오케이, 오케이. 보공으로 가겠습니다. 제 이제 마지막이죠. 요거 하면 다 합니다. 모루를 뜨는 일까지 해야 돼요.
남기병
<laughs> 자, 외형은 바그나로 하고요. 아케인 덱으로. 짠! 우리 1주년 기념으로 제가 비록 잠재랑 에디션으로 완성돼 있었지만 추옵 돌리고 강화도 직접 하고 작도하고 매그너스까지 달았습니다. 자, 요거 낄게요. 요거 끼고 한번 무릉 가볼까요? 무릉? 아, 제발. <laughs>
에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이걸 못 뚫네. 아, 팔이 너무 아파서 못하겠었어요, 진짜. 이거 앞으로 무기 몇 달 동안은 이걸로 인사드릴 것 같아요. 이 친구랑 52층 나중에 오늘은 실패했지만 다시 도전을 해가지고 보공이 많이 올랐어요. 보조무기만 보공이 있으면은 버프 받고 한 400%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1주년인데 별거 없었잖아요. 솔직히 제가 뭐 대단한 걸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너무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끝까지 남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1년, 2년, 2주년이 될 때까지도 사건 사고 없이 좋은 영상 많이 제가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고요. 우리 노르테유가 대신 울고요. 저는 괜찮습니다. 멀쩡해. <laughs> 이거 하고 딱 마무리할게요. 자, 가자. 하나, 둘, 안 가립니다. 하나, 둘, 셋. 갈게요. 이게 진짜 마지막 찐막입니다. 하나, 둘, 셋. 마라벨. 오! <laughs> 오! 6개월치 뭐 이동속도는 필요가 없긴 하지만 오늘도 마라벨 하나 먹고 갑니다.